안녕하십니까. 생태도도 순천에 지역구를 두고 있는 김정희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위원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 본 의원이 전라남도교육청 미디어 정보 식별 교육 조례안을 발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신 것에 대해 감사의 말씀을 올리면서 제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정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전남의 학생들이 사회 현안과 관련하여 전달되는 미디어 정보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내용의 진위 여부를 판단하여 비판적으로 사고하는 능력을 함양하고자 본 조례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이 조와 삼 조에서는 조례에서 사-, 사용하는 영어, 영어의 정의와 책무에 관한 사항을 규정했고, 안 제사 조에는 기본 계획 수립 및 시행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안 제오 조와 육 조에서는 교원 교육 및 연수에 관한 사항과 미디어 정보 식별 교육 활성화를 위한 추진 사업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안 제칠 조에서는 협력 체계 구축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이상에서 설명드린 전라남도교육청 미디어 정보 식별 교육 조례안은 전남의 학생들이 미디어 정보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판단하는 능력을 키워 민주시민의식과 자질을 함양할 수 있도록 제도적 근거와 기반을 위해 마련한 조례입니다. 본 조례안의 제안 취지와 내용을 깊이 이해하시어 의원님들께서는 원안대로 심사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